안녕하십니까, 권형필변호사입니다. 또 승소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관리단 사건이고 상대방이 관리단 집회를 한 것에 대해서 공격해서 무효화시킨 사건입니다. 청주지방법원 직무집행정지가처분 이제 이렇게 있고, 본안 정시까지 채무자는 직무집행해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반 우편 송달하였다 어쩌고 저쩌고. 소집통지가 발송해야 되나, 채권자 정지돼야 된다. 소집통지하였다고 볼만한 아무런 자유가 없다. 달리 소집통지에 관한 규정을 달리하여 발견되지 않는다. 경미하다고 소집통지가 하루 정도 늦게 불과하므로 경미한 취지로 주장하나 민식 인식하여 아주 좋은 내용이죠. 우리가 썼습니다. 관리단 사건은 권형필 변호사에게 맡기시기 바랍니다. 승소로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